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영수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주에 이 게임은 잔인한 게임으로 계단에서 굴러 떨어지거나 떨어질 수가 있으며 실제로 따라하지 마세요. 네. 엄마 말이에요. 예, 일 인칭도 가능한데 여기서 드롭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아, 다시 여기서 드롭. 아, 용감하게 이렇게 되는 게 어딨어. 계단에서 계단에서 떨어진다. 뭐야, 포탄은 커지는 물약도 있고 포탄 설치. 야! <laughs> 와우, 아 와우, 뭐야, 와우. 낙하, 낙하를, 낙하선을 했는데 완전. 포, 이게 폭파, 이게 폭파고 이게 미, 아, 이거 이게 미는 거고 이거 먹으면 커집니다. 예! 물뽕. 아! 나 밀었어? 시간도 있어서 이게 포탄. 에메라이 포탄. 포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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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탄. 터져. 어, 터졌다. 알, 알, 살려줘. 이게 지뢰거든요. 이 여기, 아, 맞다. 시간 추가 있지. 여기서 친구와 조심해 지뢰. 아, 맞지, 지뢰. 지뢰가 순간이동 하는데 실제로 따라하지 마세요. 아! 너 먹어? 뭐야, 너 왜 죽었어? 오? 뭐야, 크크크. 너 나쁜 말이. 아! 나쁜 말이. 나쁜 말 쓰라니, 여기서. 여기서 나쁜 말을 쓰라니. 설마 저. 그래서 저는 뭐야, 너 왜 커져? 친구들 여행 중이야? 뭐야, 됐어?
뭐야, 여기 생겼잖아. 그, 큰 사람들, 아, 큰 사람들만. 예, 포탄 터져라. 뭐야, 나 왜 이렇게 돼? 뭐야, 나 왜 이렇게 됐어? 작아졌는데. 작아져 버렸어. 작아져 버렸어요, 저. 이상하게. 죽으면 데려와야겠지? 아, 뭐야, 방금! 어, 대, 죽으면 데려와 주네. 그래서 왜 스킨은 뭐인지 이렇게 생긴, 어, 산타다! 업그레이드 돼서 이게 사라져 버렸니. 밀기, 양탄자, 에어팩, 그, 그, 스프링, 아니, 코일, 점프 코일, 스피드 코일, 라디오, 이런 것들이 있네. 뭐 어쨌든. 그러면 저의, 와! 아! 와우! 어. 와우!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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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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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저렇게 낙하, 낙, 저가 낙하했거든요, 낙하. 낙하가 해서 낙하. 낙하를 했습니다. 낙하. 어, 루돌프. 낙하를 했고요. 저가 어쨌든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 이거 에스컬레이터. 아, 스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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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거, 이거 그거다. 에어백. 이게 에스컬레이터하고 똑같이 생긴 에스컬레이터거든요. 에스컬레이터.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서 저가 쇼크를 하고 계단에서 떨어져 보려고. 아, 망해. 뭐야, 뭐야. 떨어져서 보러 하겠습니다. 이번엔 낙하, 낙하 해볼게요. 근데 이게 신기한 점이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 안 움직여도. 그래서 제가 낙하? 아, 여기 안 나네. 음, 저기 근데 저 여러분들 뭐야? 왜 기둥밖에 없어? 왜 기둥밖에 없지? 저기 왜? 아, 이러. 뭐 다 먹었어 뭘? 너 시간 제한 된다고. 아, 도망가!
포탄으로 얘 친구들 브이아이피? 아, 로벅스 있구나. 왜 근데 로벅스 비싸. 비싸 비싸 사지 마라 비싸. 마음대로 꾸밀 수 있는 마음대로 꾸밀 수 있는 반반 반반? 반반 반반? 아, 낙하가 아니네. 다이빙 다이빙. 뭐가 다이빙도 있는데 여기 뭐 안젤라지 아, 뭐 안젤라지게도 뭐 다 큰 다이빙을 한번 타볼게요. 아, 나 왜 그래? 아! 야. 된 거야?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안녕. 무서워. 이 게임 살인이 그리고.